My brand new day. My brand new day. 비밀스런 문을 열면 마법 같은 일이 널 기다려. My brand new day. 매일 원했던 꿈들이 널 따라올 거야. 한번 믿어봐. 따라와 lesson one 고민돼도 남기고 lesson two 힘이 들 때도 느껴봐 널 빛나는 걸. 바로 오늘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baby. 꿈꾸는 거야. 새로운 너를 찾아서 너라면 충분해 yeah yeah. Very baby. 행복을 찾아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얘들아, 페어리루를 아니? 이 아이들이 페어리루야. 쉽게 말하면 요정 같은 거라고나 할까? 페어리루는 리틀 페어리루라는 곳에 살고 있어. 만약 너희가 페어리루를 만나고 싶다면 페어리루 문을 찾으면 돼. 그리고 문을 열 땐 페어리루 마법의 주문을 외워봐. 리루리루 페어리루! 넌 예쁜 옷을 입었구나. 하늘하늘한 게 우아한 드레스 같아. 그런데 금붕어 페어리루도 있을까?
넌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리냐?
너야말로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리냐? 무조건 내 말대로 하는 게 훨씬 낫다니까!
무슨 소리야, 단테 고집불통!
너도 고집불통이거든!
단테가 나쁜 거야. 단테가 나쁜 거야. 단테가 나쁜 거야. 단테가 나쁜 거야. 단테가 나쁘다고. 단테가. 아이, 단테가 나쁜 거라고! 금붕어 선생님의 연애학.
어린아이들인데 아직 그 수업은 좀 이르지 않을까요?
이르다고 할 순 없죠. 좋아한다는 감정은 아무리 어려도 생겨나는 거니까요. 아시잖아요?
어, 그건 페어리루 마스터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어? 네, 그렇죠.
언제 어디서 빠질지 모르기 때문에 사랑이 어려운 거예요.
음...
그걸 아이들에게 알게 해주고 싶어요.
그렇군요. 좋아요. 금붕어 선생님한테 맡기면 괜찮을 거예요.
아, 해바라기야, 기운을 내.
그래, 맞아. 네가 우울해하니까 이상해. 빨리 단테하고 화해하는 게 좋지 않을까?
어, 난 잘못한 거 없단 말이야!
음.
무슨 안 좋은 일 있어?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아 보여.
아무 일도 없어.
둘이 그렇게 사이가 좋더니만 대체 뭐 때문에 싸운 거지?
그러게 말이야. 다른 때는 화가 나도 금방 마음이 풀어지고 잘못한 게 있을 땐 바로 사과하기도 했는데.
좋아하니까 용서가 안 되는 일도 있는 거 아니야? 로즈, 그게 대체 무슨 뜻이야? 좋아하게 되면 평소엔 아무렇지도 않던 게 거슬리고 용서가 안 되기도 하고 그런데. 아, 그렇구나. 근데 넌 그걸 어떻게 알았어? 그거? 이 연애학 교과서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 또 예습은 하나도 안 하고 책만 들고 왔구나.
나도 책에서 읽은 것 같아.
어?
오늘 수업은 금붕어 선생님의 연애학이니까 해바라기의 고민도 선생님이 해결해 주실지도 몰라. 의논해보지 그래?
근데 솔직히 난 연애학은 안 배워도 된다고 생각해. 뭐? 어때서? 마법의 힘을 얻는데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거잖아. 마법 연습을 많이 할 수 있는 수업을 늘려달라고 페어리루 마지한테 부탁해서. 연애와 마법은 깊은 관계가 있느니라. 어? 자, 이제 연애학 수업을 시작하겠다. 네!
금붕어 선생님은 어째서 어린애 모습일까?
선생님, 그 어항 밖으로 나오시면 어떻게 되나요?
복잡한 사정은 몰라도 되느니라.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부터 연애학을 배울 텐데 너희들에게 아직 이를지도 모르겠으나 중요한 과목이니 잘 배워두도록 하거라. 연애라니까 왠지 설렌다. 그치?
후후, 난 너희하고 있으면 항상 가슴이 설레는걸.
어머, 그건 우리가 할 말이거든. 맞아, 넌 근사하고 멋있어.
왠지 부끄럽다.
사랑, 언제나 수수께끼 같고 예측할 수 없는 세계로 끌어들이는 것.
아, 다들 관심이 많구나. 금붕어 선생님, 응? 연애와 마법이 깊은 관계가 있다는 말이 정말이에요? 정말이다. 사랑을 하면 신기하게도 갑자기 특별한 마법을 쓸 수 있게 되는 일도 있느니라. 정말이에요? 사랑이란 마음 깊은 곳에서 끓어오르는 감정. 그것은 마법의 근원과 같느니라.
허나 조심해야 한다. 사랑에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다. 상대에게 너무 신경을 쓰다 보면 짜증도 나고 가끔 슬퍼지기도 하기 때문이니라. 어... 금붕어 선생님, 사랑은 어떤 감정이에요? 저는요, 바이올렛도 해바라기도 로즈도 전부 사랑하고 있거든요. 뭐? 친구를 사랑하는 감정도 사랑이 맞다. 허나 그것과는 다른 것이니라. 음, 뭔지 잘 모르겠어.
나도 잘 모르겠어.
모를수록 열심히 공부해야 돼.
아깐 안 배워도 된다고 해놓고.
어, 음, 마법과 관계가 있는 거라면 당연히 열심히 해야지. 그렇다면 먼저 옆에 있는 친구하고 손을 잡아보거라. 네? 그게 연애랑 무슨 상관이에요? 으아, 아, 뭐 하는 거야?
선생님, 저희 손잡았어요.
어우냐, 잘했다. 지금 어떤 기분이 드느냐?
로즈랑 많이 친해져서 기뻐요.
어, 누가 친해졌다는 거야? 음. 음. 해바라기야, 좀 괜찮아졌어? 어. 응. 네가 손을 잡아주니까 왠지 기분이 좋아졌어. 아, 저기, 잠깐만.
쑥스러워할 거 없어. 자, 같이 손잡아보자.
그래도 왠지... 저거다! 저것이 연애의 첫 단계이니라! 아, 보지마. 상대를 의식하고 가슴이 두근거리다가 그 다음엔 조금씩 관심이 생기고 더 알고 싶어지고 알고 나면 점점 좋아지는 것. 그것이 바로 연애의 첫 번째 단계인 것이니라.
우와, 그렇구나. 반디야, 첫 번째 단계래.
부끄러워. 손은 언제까지 잡고 있을 거야?
미안해.
그랬더니 그 친구 생각이 틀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뿐만이 아니다. 호감을 가진 둘이 눈이 마주치기만 해도 통할 수가 있느니라.
어. 어.
우와, 해바라기야!
단테!
맙소사, 뭐지?
왜 이렇게 됐지? 그것 봐라, 신기한 마법이 일어났지. 어, 정말이었잖아. 아무리 아닌 척해도 마음을 속일 수는 없느니라. 자, 말해봐라, 어떠한 기분이냐? 어, 그게...
아, 그게... 어, 어.
<laughs>
해바라기야, 아깐 미안했어.
어, 나야말로 미안했어. 아까부터 너한테 사과하고 싶었어.
어. <laughs>
<laughs> 다행이지, 둘이 화해해서.
맞아, 마음이 놓인다.
방금 전에 봤다시피 감정은 마법하고 관계가 있는 아주 중요한 것이니라.
어. <laughs>
자꾸만 떠오르는 상대가 있다면 그것이 어떠한 감정인지 한번 잘 생각해보도록 해라.
자꾸만 떠오르는? 어? 어?
어?
어째서 그 휴머루의 얼굴이 떠오른 거지? 어?
그럼 내일 보자.
바이리루, 바이리루.
바이리루, 바이리루.
근데 너희들 아까 뭐 때문에 싸운 거야?
어. <laughs>
너희들이랑 어디로 놀러 갈지 얘기하고 있었는데.
가고 싶다고 생각하는 곳이 다르더라고. 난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같이 경치를 보자고 하고.
난 아름다운 호수에 가서 물놀이를 하자고 했어. 뭐? 그것 때문에?
해바라기를 데려가서 거기 경치를 보여주고 싶었어. 굉장히 멋지거든.
나도 단테가 물놀이하면 좋아할 것 같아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둘 다 상대방이 좋아할 것 같아서 가고 싶은 곳을 양보하지 않았던 거네. 한심하기는.
뭐야, 그럼 두 군데 다 가면 되잖아. 재밌을 거야.
그렇겠지?
그렇겠지? 그럼 말이 나온 김에 당장 가보자.
얘들아, 빨리 따라와.
자, 우리도 가자.
야!
하나, 둘, 셋, 넷. 얘들아, 여기서는 이렇게 빙그르 도는 게 더 예쁘지 않을까?
어? 그럼 이렇게 도는 게 더 낫지 않아? 너희들 진짜 잘한다.
난 너무 어려워서 못 따라하겠어.
굉장히 흐뭇하게 보시네요.
계속 웃고 계세요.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페어리루 씨앗에서 태어난 페어리루들이 무럭무럭 자라서 즐겁게 지내는 걸 보고 있으니까요. 어?
어?
괜찮아, 리프. 발을 헛디뎠네.
가끔 문제도 일으키지만 많은 것들을 배우고 점점 성장하고 있네요. 언젠가 저 아이들도 자신만의 페어리루 문을 찾아내서 새로운 세계를 알게 되는 날이 오겠죠. 네, 그 재미있고 엄청나고 신비로운 세계하고 그곳에 살고 있는 자들을.
할머니의 추억. 아... 어? 할머니, 저 왔어요.
어서 오너라, 연우야.
여전히 페어리루 그림이 가득하네요. 페어리루 화가의 집이란 걸 단번에 알겠어요. 그림들이 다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림이 생생하게 보이는 건 내가 페어리루에 대해 알고 있기 때문이야. 실제로 본 것들을 그림으로 그린 거니까.
저 그림은 당장이라도 튀어나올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저 아이가 가장 활기차고 생기가 넘쳤지. 그런데 할 얘기가 있다고 하지 않았니?
어, 네, 맞아요. 사실은 제가 드디어 페어리루를 봤어요.
어머나, 정말이니?
<laughs> 마당에서 페어리루 문을 찾고 있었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문에서 갑자기 빛이 나더니. 울지 마! 기운을 내. 넌 할 수 있어. 틀림없이 그 문을 열 수 있을 거야. 힘을 내.
리프, 힘내게.
그렇지. 그렇게 하면 돼. 좀 더 세게. 그렇지. 거의 다 됐어.
야호! 드디어 성공했어! 페어리루가 태어나는 순간을 직접 봤다고! 할머니가 여기에 적어놓으신 대로 꽃 속에서 태어나자마자 순식간에 아기에서 어린아이로 변하더라고요. 근데 문이 다시 닫혀서...
어?
아, 이런... 굉장히 귀여운 아이였어요.
페어리루가 태어나는 순간을 직접 보게 되다니 운이 좋았구나.
보신 적 없어요?
없지. 페어리루가 태어나는 곳은 리틀 페어리루니까. 이쪽 세계에 사는 인간은 절대로 볼 수가 없는데. 그렇다면 너하고 그 페어리루는 뭔가 특별한 인연이 있을지도 모르겠구나.
그런 걸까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또 만나고 싶거든요.
만날 수 있을 게다.
그 아이는 튤립에서 태어났으니까 플라워 페어리루일 거예요.
그렇겠구나.
그리고 할머니가 여기에 적어놓으신 다른 페어리루도 만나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꽃에서 태어나는 플라워 페어리루, 머메이드 페어리루, 날씨 페어리루, 버섯 페어리루, 채소 페어리루, 곤충 페어리루, 꽃미모 페어리루, 그리고 페어리루들을 지키는 고귀한 존재, 페어리루 마스터. 엄청 훌륭한 페어리루인 거죠. 어떤 페어리루일까요? 혹시 할머니는 아세요?
그럼 아주 잘 알고 있지.
네? 정말요?
너한테 아직 얘기해주지 않은 게 하나 있는데. 내가 어린 학생이었던 무렵 처음으로 만난 페어리루. 이름이 렌이었는데 렌이 바로 페어리루 마스터란다.
우와, 페어리루 마스터랑 친구셨어요? 근데 왜 여태 얘기해주지 않으셨어요?
<laughs> 네가 어느 정도 자라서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린 거야. 실은 렌이 할머니의 첫사랑 상대란다.
에?
그날은 하루 종일 비가 내린 날이었는데 마당에서 페어리루를 봤단다.
어? 어?
그게 바로 렌이었지.
어.
기운을 차리고 일어난 렌하고 난 친구가 됐고 많은 것들을 함께 했지. 하루하루가 즐거운 나날이었단다.
그렇게 오래도록 함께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난 페어리루 마스터가 될 거야. 리틀 페어리루를 지키고 싶어.
그렇게 렌은 리틀 페어리루로 돌아갔고 페어리루 마스터가 됐단다.
할머니 슬프지 않으셨어요?
물론 슬펐지만 렌이 신중히 생각하고 내린 결정이잖니. 친구가 뜻을 펼칠 수 있게 보내주기로 한 거야.
어,
그 후로 난 페어리루의 존재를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그림을 그렸고 꿈에 그리던 화가가 됐어. 너의 할아버지를 만나서 사랑을 했고 결혼해서 아이도 태어났고 아주 듬직한 손자도 얻었지. 난 지금 아주 행복하단다.
그러시군요.
할아버진 돌아가시고 안 계시지만 이 숲에 페어리루가 있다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조금도 외롭지 않아. 그리고
그리고요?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고.
네, 그럴 거예요. 저도 그 아이를 다시 만날 수 있다고 믿어요. 할머니, 당장 나가서 페어리루 문이 있는지 찾아봐야겠어요.
아, 연우야, 잠깐만.
어,
이걸 가져가거라.
뭔데요?
예전에 렌이 페어리루 마법으로 만든 페어리루 카메라야. 렌즈를 통해서 보면 페어리루를 쉽게 찾을 수 있을 게다. 사진도 찍을 수 있어.
정말요? 이런 엄청난 걸 제가 가져도 돼요?
그럼 난 그림으로 그리는 걸 좋아해서 사진을 잘 안 찍게 되더구나. 네가 페어리루를 다시 만나는데 그게 많은 도움이 될 거야.
고맙습니다, 할머니. 그럼 다녀올게요.
그래, 잘 다녀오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리포 왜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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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무것도 아니야. 자, 다시 해보자.
다시 만나게 된다면 많은 얘기를 해주고 싶어. 내가 지금까지 지켜온 리틀 페어리루와 씩씩한 페어리루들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의 페어리루. 오늘은 어떤 페어리루가 나타날까? 아! 찾았다! 페어리루 마스터였네. 리틀 페어리루의 수호자고 페어리루들이 무사히 태어나고 성장해갈 수 있도록 항상 지켜보고 있지. 위엄 있으면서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고 가장 강력한 페어리루 마법의 힘도 가졌어. 원래 이름은 렌이라고 한대. 하지만 그 이름을 알고 있는 건 몇 명 안 되나 봐. 예를 들면 어린 시절의 친구 정도? 그리고 인간의 세계에도 갔다 온 적이 있어. 설마 레니 할머니의 친구였다니 깜짝 놀랐어. 기회가 되면 만나보고 싶다. 너희도 페어리루가 있나 찾아봐. 리루리루 페어리루.
뭐야, 우리가 또 졌어. 플라워 팀은 계속해서 지기만 하네. 짜증나. 이제 연습 같은 거 안 할래. 어차피 우리가 질 거야.
이대로 가다간 우린 점점 더 이기지 못할 거야. 내가 플라워 팀을 위해서 비큐머로에서 코치를 모셔왔어요.
네?
다음은 비큐머로에서 온 코치, 버블리루 결전!
리루리루 페어리루!
Three, two, one, 리루리루 페어리루 한 번 더 리루리루 페어리루.
따르릉 자명종의 눈을 반짝 뜨고서 꿈속의 고민들은 접어도 good morning. 예쁘게 차려입고 외출 준비 오케이. 귀엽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자. 반짝반짝 가장 빛나는 미래 내 모습을 꿈꾸는 우리들은 오늘도 원더풀. 순조롭게 출발 순식간에 도착 좀 더 멀리 뛸 수 있어. 한 발짝 페어리루 체인지로 두 발짝 꿈꿨던 나의 모습 미래를 여는 문을 열쇠로 돌려보면 눈앞에 펼쳐지는 신비한 세계. 하나 둘 셋 리루리루 페어리루 가득해. Happy happy happiness 마법을 품은 문이 열리는 소리 귀를 기울여봐 놓치지 않도록. 오늘도 리루리루 페어리루.